어, 이공이사 년 어, 총선거 승리를 위한 자유민주 세력 총력 단결을 호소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어, 자유대한국민모임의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노재성입니다. 아, 그러면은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발표는 오늘 우리 박선영 이사장님과 그리고 어, 김길도 이사장님, 그 다음에 윤용 의사장님, 그리고 어, 손광기 의장님, 이렇게 네 어른께서 차례로 에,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선영 이사장님 이리 나오셔서 <laughs> 여기서 <laughs> 서문 읽어주시죠. 네.
이천이십사 년 총선거 승리를 위한 자유민주 세력 총단결을 호소하는 기자회견문. 자유민주당을 비롯한 열두 개 정당 그리고 시민사회 단체들은 나라의 운명을 판가름할 내년 사월 십일 총선거에서 반드시 대승을 이루어야 한다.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종북 좌익 세력의 체제 전복 공작으로부터 해방하고 나라의 백년 대계를 확고하게 하기 위해 이 나라의 모든 자유민주 정당 및 시민사회 단체들이 사심을 버리고 무조건 총력 단결할 것을 간곡히 호소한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헌법 수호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 발전시키기 위해 투쟁해온 애국 세력들은 우선 일 차로 자유민주당을 중심으로 열두 개 시민사회단체가 대동 단결하기로 결의했다. 일 차 단결하기로 결의한 열두 개 시민사회단체들은 총력 단결의 기치를 높이 들고 내년 총선거일이 불과 사 개월도 남지 않은 시급한 이 시간에 총력 단결의 문호를 활짝 열어서 제이 차, 제삼 차의 대단결을 이룩할 것이다. 그리하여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오는 사월 십일 총선거에서 획기적인 대승리를 이룩해 선거혁명을 통한 국회의원 수 백 명을 축소하는 자유대한민국의 국회개혁을 이룩할 것이다. 진정한 자유민주 대한민국 회복, 정치혁명을 우리는 이룩할 것임을 엄숙히 천명한다.
첫째로 우리들 자유 애국 국민들은 우리의 투쟁 대상을 먼저 밝히고자 한다. 우리의 투쟁 대상은 무엇보다도 먼저 종북 좌익 세력이요 자유 대한민국 체제 전복을 해쳐가고 있는 가증스러운 반역 세력인 이른바 더불당으로 불리는 더불어민주당을 정치판에서 영원히 퇴출시키는 과업이 될 것이다. 선거혁명을 통하여 더불어민주당을 영원히 이 땅에서 재기불능 상태로 패망케 함은 물론 그 다음의 투쟁 대상은 단연 국힘당이 될 것임을 밝힌다. 국힘당의 가장 큰 죄악은 투표로 밀어준 자유애국 국민들을 무참히 배신하고 세비 받아먹기와 국회의원 자리 즐기기, 웰빙 정당의 사슬을, 사슬을 부리며 무자비한 단독 국회 운영으로 민주주의 파괴 폭거와 헌정질서 유린을 일삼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에 짓눌려 참된 국가보위 투쟁 한번 하지 않고 허송세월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국힘당의 지리멸렬상은 간신히 되찾은 정권을 안정되게 지키지도 못함은 물론이요, 선거가 임박하고 있음에도 여전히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니 뭐니 하며 오합지졸의 형태를 연출하고 있다. 우리 자유민주애국 국민들은 그러한 국힘당에게 여당의 막중한 책무를 더 이상 맡겨둘 수 없다. 그러므로 다가오는 내년 총선거를 계기하여 이 땅의 자유민주애국 세력이 자유민주당을 중심으로 총력 단결체를 이룩하고 선거혁명을 이룩하여 반드시 국힘당을 대체할 새로운 자유민주 중심의 정당이 되고자 함을 밝힌다. 국가 통치력을 제대로 행사하지도 못하는 국민 배신 웰빙 정당, 종북 좌익의 헌정 파괴 행태를 단호히 저지하지도 못한 정당, 국힘당은 내년 총선거를 계기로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자유 애국 국민들의 준엄한 심판을 받고 소멸돼야 할 것임을 분명히 밝히는 바이다.
윤용 교수님이십니다.
둘째로 우리들 자유민주 애국 국민들은 총력 단결을 이룩하여 내년 총선거에서 승리할 방책이 있음을 분명히 밝히는 바이다. 우리들은 더불어민주당과 중앙선관위가 국민을 속이는 패륜적 결탁을 이루어 부정선거를 하려고 획책할 것으로 보이며 반드시 저들의 천인공노할 자유민주 반역 행위인 부정선거 음모를 차단 파괴할 것임을 밝혀둔다. 부정선거란 차단하게 되면 우리들 자유민주 애국 총력 단결 세력은 내년 총선거에서 반드시 민주 반역 세력이요 종북 좌익 집단인 더불어민주당을 괴멸시키게 될 것임을, 물론 국민 배신당 국힘당 집단도 괴멸시키게 될 것임을 확신하는 바이다. 그 승리의 요체는 적어도 이천만 이상 될 것으로 추산되는 이 땅의 자유민주 유권자들이 여러와 같이 새로운 자유 애국 중심 정당의 출현을 고대하고 있기 때문임을 밝혀둔다. 셋째로 우리들 자유민주 애국 세력은 내년 총선거에서 기필코 대승을 이루는 선거혁명을 이룩하여 이 나라의 미친 국회로 명명되는 국회 개혁을 기어이 이룩할 것임을 밝혀둔다. 우리 국민들은 지난 수십 년 동안 국회의원 수의 불필요한 증가와 세비 증액과 국회의원 특권 확대에 진저리를 내고 있다. 온 국민이 이른바 대한민국의 미친 국회라고 지탄하고 있다. 내년 총선거에 제일 당이 돼서, 되어서 우리는 헌법을 개정하기 전이라도 무엇보다 먼저 법적인 조치로서 국회의원 수를 현재 삼백 명에서 백 명을 축소하여 이백 명으로 한정하는 일대 국회 개혁을 단행할 것임을 밝혀둔다. 또한 국회의원 세비를 실비 수준으로 삭감하고 국회의원 보좌관들을 다섯 명으로 제한하며 불체포 특권과 각종 편익 제공 철폐 등 일대 국회 개혁을 단행하며 열화와 같은 국민들의 국회 개혁 소원을 성취하게 될 것임을 분명히 밝혀두는 바이다. 감사합니다.
넷째로 자유민주당을 중심으로 일 차 단결을 이룩한 우리들 자유민주 애국 세력은 여타의 모든 자유민주 애국 정파와 시민사회단체들을 향하여 총력 단결로 내년 총선거에서 기어이 선거혁명을 이룩하여 종북 좌익 세력 더불어민주당은 물론 국민 배신 정당 국힘당을 때려 눕히고 참된 이 나라의 자유민주 세력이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도록 할 것을 간곡히 간곡히 호소하는 바이다. 우리들은 총력 단결을 이룩하는 조건으로 자유민주당이 주도권을 장악하겠다는 것이 아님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밝혀두는 바이다. 총선거가 임박하고 있고 시간이 급박하기 때문에 일 차로 자유민주당을 중심으로 십이 개 정당 시민사회 단체들이 단결을 결의하였음을 밝혀두며 향후 모든 자유민주 애국 세력과 화합 단결을 이룩한다면 새로운 지도부를 형성하여 내년 총선거에 일치 단결된 모습으로 애국 유권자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얻도록 모든 노력을 경주할 것을, 것임을 분명히 밝히는 바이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이십, 이천이십사 년 총선거 필승 선거혁명을 이룩하기 위한 자유민주 세력 총력연합 일동 일 차 총단결 십이 개 참여단체장 명단 박선영 이사장, 물망초 이사장, 김경재 전 대통령 후보, 고영주 자유민주당 대표, 노재동 국회개혁국민운동본부 대표, 손광기 나라사랑 동지회 회장, 윤용 윤봉길 의사 숙모회 회장, 김길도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대표, 송옥식 자유교양재단 대표, 김피토 헌법수호국민운동본부 대표, 정병윤 국민포럼 대표, 여재병 자유민주유권자연합 대표, 노재성 자유대한민국 국민모임 운영위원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기자회견문 발표는 끝났고, 에, 고영주 우리 자민다, 자유민주당 대표님께서 어, 간단한 인사 말씀이 계시겠고요. 그 전에 먼저 오늘 오신 각 단체장님들, 십이 개 단체장들 참 이 앞에 잠깐만 나오시죠. 저기 촬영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박선영 이사장님 나오시고 고 이장님 가운데 <laughs> 이리 오세요. <laughs> 고영주 이장님 여기 서시고 우리 박선영 이사장님 나란히, 예, 나란히 두 분이 서세요. 네. <laughs> 이쪽 서시고, 네, 단체장님들 앞으로 서시고, 네.
이쪽으로 한번 오시네. 이쪽으로 한번 오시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괜찮아요. 괜찮아요. 촬영 끝났으면 끝난다고 생각해 주십시오.
너무 길어서.
아니, 뭐, 사이에 얼굴 보여내면 되지.
너무 뻣뻣한데 무슨 화이팅이라도 한번
화이팅 하면
하나, 둘, 셋.
화이팅!
오 선생님도 같이 돼. 하나, 둘, 셋.
필승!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필승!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아, 그러면은 우리, 아, 질문이 계시기 전에 우리 고영주 대표님께서 아, 간략한 인사 말씀을 올리고 총선 승리를 위한 결의를 어, 밝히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총선거 승리를 위한
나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총선거 승리를 위한 자유민주 세력 총력 단결을 호소하는 기자회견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저희 이 자유민주당 자체가 원래 에, 광화문에서 어, 태극기 집회를 하던 애국 시민들 중심으로 만들어진 정당인데 에, 이번에 어, 내년 사월, 어, 사월 총선을 앞두고 이 자유민주 애국 단체들이 이렇게 저희 자유민주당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어, 함께 해주신다고 해서 어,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 그 기자회견문에서도 발표한 것처럼 우리가 내년 총선에서 어, 일치 단결해서 반드시 에, 과반 음, 당선을 시켜서 우리가 아, 국회 일당이 되고 어, 그렇게 돼서 여러 가지 개혁, 여기서 말씀하신 국회개혁, 정치개혁, 이런 여러 가지 개혁을 이룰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계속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저 우리 부추연도 운영하시고 윤봉길 의사 수모회 회장님이신 윤용 의장님께서 간략하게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어제 부정선거 고발을 안 한다고 해서 머리를 한참 깎았는데 그래서 박수 한번 격려해 주십시오.
제가 오늘 이 <clears throat> 성명서를 읽으면서 아, 내가 이 국힘당을 이렇게 깐 적이 없었는데, 예, 근데 보니까 이것들이 싸가지가 없어요. 예, 아주 싸가지 없습니다. 예, 가차없이 조져야 돼요. 왜냐하면요, 이 선거라는 거는 모든 우리의 권한이거든요. 예, 우리의 대표를 뽑는 권한인데 이 행위를 저버린 겁니다. 저버리는 그 내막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저버렸는지, 누구하고 결탁했는지 참으로 기억하기도 싫고, 예? 말 꺼내기도 무서워요. 무서운 집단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뽑아줬는데 이렇게 배신을 때리다니. 그러고서 총선에 또 이 부정선거의 이 시스템을 그대로 그보다도 훨씬 강력하게 도입을 해서 우리를 완전히, 우리 자유민주주의 세력을 완전히 짓밟고, 예, 완전히 공산화하려는 그 음모가 어디엔가 숨어 있고 우리가 비장한 각오로 이것을 아, 싸워나가야 됩니다. 예, 정말 괘씸하게 이를 데가 없는 국민의 힘, 우리의 이 결의를 보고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면 이것들은 사람도 아닙니다. 네, 국민들은 분연히 일어나서 이 더불어민주당과 조금도 다르지 않은, 네, 반국가서 이 행위를 대해서 우리는 절대로 용납하면 안 되고 국민들이 일어나서 이거 완전히 조져버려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윤용 의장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고,
천년간 내 머리 싹 빠집니다.
예, 오늘 참석하신 어른들은 아마도 자유민주당에서 저 여기에 무슨 그 순댓국탕이 있는데 그걸 오늘 오찬을 대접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laughs> 그렇게 하시고 가지 마시고요.
천년간.
아, 오늘 그 우리 박선영 이사장님 굳이 말씀 사양하시고 혹시 그 질문이 계시면은 해주시면 우리 고영주 이사장님, 저 대표님께서 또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겠습니다. 혹시 질문이 계신지 언론인 여러분께서 없으시면 그 기자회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그 메시지가 명백하니까 질문이 없다고.
예. 예, 예.
<laughs>
<laughs> 예, 말씀하시죠. 질문이 있답니다. 네, 네.
예, 질문은 아니고요.
예, 예.
아, 저 육군삼사 호국동지회 명예회장 신기훈입니다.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오셨구나.
저 지금 예, 안녕하십니까.
너무 수고 많으십니다.
예, 지금 우리가 다급한 것이 이 선거법 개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 선거법 개정은 국회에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국회에 이천이 년도 이월 달부터 시작해서 저하고 그다음에 오상종 단장, 그다음에 그 여자분 한 분이 음.
네.
이제 세 사람이 오만 명, 오만 명, 십만 명. 정말 그, 그 목표를 채우기에는 아주 피가 마릅니다.
예, 예.
그래서 국민청원을 공직선거법 개정해달라 하는 청원을 올렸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그걸 지금 여태 여야가 똑같이 다 노력하는 것이 안 보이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 문제를 우리가 정말 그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가장 그 근본적인 선거법 개정인데 이걸 우리 국민들이 힘을 모아가지고 다시 국회를 움직이게 할 수 없을까 하고 애타는 마음에 오늘 우리 고영주 대표님과 우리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예. 네. 예, 예. 예, 예. 가장 문제되는 게 사전선거, 아니, 그 사전투표, 어, 그게 제일 문제가 될 걸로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내용들이 그 청원 내용 속에 포함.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어, 이미 한변에서 사전선, 아, 사전투표하는 것이 예, 위헌이다라고 헌법 소원을 제기했으니까 조만간 뭐 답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 아시다시피 사전투표 부분은 어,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은 어, 자기네들의 유리하다고 해가지고 그걸 절대로 그 저기 물리지 않으려고 그럴 테고, 어, 그래서 현재는 더불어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에, 그것을 요번 그, 어, 사월 총선 전에 어, 법을 개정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뭐, 어, 저희 자유민주당에 힘을 실어주시면은 저희가 일당이 돼가지고 어, 그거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게 지금 저 우리 고영주 대표님께서 지금 하시고 계시는 현수막전이라든가 이것이 상당히 그 실효를 저는 거두고 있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문제를 좀 뭔가 부각시켜 주시면은
예, 예.
저희들이 이거 고발하게 고소하겠다고 했습니다. 당사자들.
예, 예. 그게 지금 법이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고소고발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요.
지금 이게 강제 압박입니다.
그 헌법재판소에서 저기 이제 위헌 결정이 나야 아마 움직이게 될 겁니다. 예, 이제. 네.
이제
예. 예, 말씀하시죠. 네, 네.
저는 그 황석 역사연구소장 박성호입니다.
예, 예, 네.
지금 그 고영주 우리 자유민주당 대표님께서 노력하시는 걸 대단히 아주 존경스럽게 지켜보고 저도 참여하고 싶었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저기도 누가 공산주의자인가 라고 했는데 공산주의라고 하는 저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공산주의라는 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네. 예, 예. 예.
저거는 그 더불어는 공산주의자가 아니고 자기들 조직 폭력을 이용해가지고, 이용해가지고 권력을 쟁취하고자 하는 집단 사기꾼이에요.
예.
그래서 그러한 개념을 확실하게 공산주의가 아닌 그들은 집단 사기꾼이다 라고 강력하게 지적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예, 저희 자유민주당에서는 어, 저들이 공산주의자라고 생각을 해서 저런 음, 포스터를 만들었으니까 우리 황 선생님께서는 어, 집단 사기꾼이다 하는 포스터를 따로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각자 아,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없습니까? 예. 예, 감사, 아, 예, 우리,
저 서옥식입니다.
예, 예, 우리, 우리 편집국장님께서 직접 질문에 나서니까 <laughs> 겁납니다.
아까 그 저
이 지금 선거가 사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저 뒤에 계신 분께서 그 선거법 개정 문제를 했는데 지금 이제 그 이 사전투표 이게 문제고 또 이게 뭐 이제 뭐 개표는 뭐 수개표를 뭐 하는 그런 방향으로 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 전자개표기 이게 전 세계 대한민국 전자개표기가 한 이십 개국에 수출됐는데 가는 나라마다 전부 다 이 말썽을 일으켜 가지고 부정투표, 어, 그 폭동이 일어나고 시위가 일어나고 그다음에 재선거가 실시되고 그다음에 후보가 당락이 바뀌고 이런 사례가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그건 뭐 지금 저 대표님께서 말씀 중에 그런 문제라고 보고 가장 시급한 문제가 두 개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하나는 지금 준연동이냐 뭐 비례 병립형이냐 그게 하나 있고 그다음에 선거구가 획정이 안 돼 있어요.
병, 병립형 뭐, 예, 예, 예. 예, 예, 예.
우리가 저 지금 뭐 지역구 비례 전국구 해서 이백오십삼 대 사십칠인데 지금 일부 그 이 합쳐야 된다도 있고 뭐 이 줄여야 된다도 있고 그런데 지금 두 개 그러니까 이 하나는 준연동형이냐 병립형 비례냐 이 문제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 선거구 획정이 안 돼가지고 이, 이게 또 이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 선거법을 개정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뭐 전망하거나 어떻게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예. 예. 사실 뭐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자기네들이 이 뭐, 뭐 무슨 트랙에 그 태워가지고 어 자기네들이 그 개정할 때만 해도 어 양당 체제가 아니라 어 다수당 체제를 만들자 해가지고 어 개혁이라고 해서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자기네들이 불력이 되니까 다시 또 원상복구를 하겠다고 그러거든요. 진짜로 이, 이 여야 할 것 없이 이 정치권이 그야말로 어 지금 파렴치하기 짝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저희 뭐 어 이런 모든 개혁이 우리가 밖에서만 떠들어 가지고는 소용이 없다. 우리가 안으로 들어가서 개혁을 이뤄야 되겠다 해가지고 어 저희 자유민주당도 이게 창당이 되고 그랬는데 하여튼 그 어 아직까지는 선거법을 개정할 수 있는 어 권한이 지네들 양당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뭐 법이 생기면은 법치국가에서 할 수 없죠. 거기에 따라야죠. 어쨌든 어, 무슨 선거제도가 되더라도 어, 저희 자유민주당을 중심으로 우리 자유우파 애국 세력들이 총단결해서 한번 그 힘을 보여줘서 어, 이게 어, 그 국힘당을 대신할 수 있는 대한 어, 자유민주당이 그 대안정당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답변이 됐습니까? 아니면 더 궁금한 게 있습니까? <laughs> 예, 예, 네. 그, 그러면은 뭐 다른 질문이 없으시면은 오늘 기자회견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회견을 마치기에 앞서서 우리 촬영하는.